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지어내는 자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그가 거짓말쟁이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남을 모략하면요, 제가 우쭐대죠. 올라가니까. 근데 하나님의 심판은 두렵지 않은가요? 전 두려워요. 스데반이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천사가 전한 율법 이러면 이제 우리가 모세가 율법을 전해준 거는 맞는데 언제 천사가 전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 보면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러니까 약속하신 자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율법을 폐하러 오신 분이 아니에요. 그걸 세우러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나이 드신 분들이 자꾸 젊은 사람을 내쫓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어느 공동체나. 자신의 자리를 내어줄 때가 된 거예요. 그럼 내어준다는 게 꼭 그 자리를 말합니까? 친절하게 대하고 격려하고 내가 살아온 인생으로 이끌어줄 줄 알고 내가 걸어온 길을 또 이 후배가 간다고 하니 기특하고 격려해주는 자리예요. 그 격려할 때 말로만 합니까? 격려라는 것은요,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시간이 되면 내가 변화됐듯이 그도 변화돼요. 기다려줄 줄 알아야 돼요. 저는요, 교회 안에서요, 특히 시찰에서요, 꼿꼿하죠. 그럼 제가 물어봐요. 개척한 지 얼마나 되셨죠? 교회를 개척해서 운영한 지 몇 년 차, 몇 년 차 그러면 답이 나와요. 어느 때는 올라가 있다가 꺾이고 해보면 힘들다는 거 알아요. 그러면 그냥 그 자체로 그분이 존귀한 거예요. 저한테 좀 대대거리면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제가 귀해질 때도 올 텐데요. 그때마다 지적하면 어떻게 그 공동체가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각 사람 행한 대로 갚으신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2장 7절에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영원한 생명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기심에 사로잡히면요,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겨야 돼. 내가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예요. 논쟁의 시작, 발단 상관없어요. 일단 시비 걸었으면 공격 개시되는 거예요. 한 발 나가면 나머지 발 나가는 거예요. 팁은요, 알겠습니다 하고 끝내세요. 그 자리를 피하시던. 우리는 중요한 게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미신이 아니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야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그러니까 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누구나 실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을 돌아보면 내가 너무 이렇게 남한테 뭐라고 할 입장이 아니에요. 내 자신을 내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저보고 가만히 앉아서 생각을 해보래요. 왜 기도하래요? 왜 제가 기도합니까? 그럼 기도하시고 저한테 지금 이러는 겁니까?
얘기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누군가하고 갈등 관계가 있으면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틈이 더 벌어지고 자꾸 기억나는 게 다툼의 시작은 뭐 방축에서 물이 새는 거와 같으니 뭐 그 말씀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그걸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엘리사가 베델로 올라갈 때 그 작은 아이들이 대머리여 하면서 조롱했더니 엘리사가 저주하니까 42명이 죽잖아요. 그 아합이 50장을 보내가지고 엘리야를 데려오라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러잖아요. 내가 만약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그의 군사 50명을 다 살리잖아요. 속은 상한데요. 나름대로 막 기도하죠. 미운 게 우선이니까. 그래도 많이 화가 나서 그날은 많이 화를 냈는데 대부분 제가 깨달은 건 뭐냐면요. 물이 새기 전에 물이 셀 때 다툼을 멈춰라 부터 시작을 해서 아, 또 그렇게 좀 잘못했으면 연락을 해야지. 연락도 안 해. 여기는 진짜 무소부재예요. 여성한테 사회에서 그러면요, 매장입니다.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요. 요즘에는요, 여성한테요, 눈빛도 하나, 말 한마디, 그렇게 못해요. 상사도 못해요. 자꾸 생각나는 것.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하라. 뭐 율법과 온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 말씀이 계속 생각나요. 아, 상대가 연락 오면 좋겠어. 아이, 해가 또 져. 아, 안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학교에서 어느 교수님이 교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전화했을 때 제가 그때 그분의 인간성을 본 거예요. 그분의 인격이 훌륭한 거예요. 더군다나 예수님 믿지 않으면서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자녀들이 빛의 자녀들보다 더 지혜롭다니까요. 더 지혜롭다니까요. 그런 면에서.